백종원 너무 귀여워요. 안 셰프 정말 잘생겼어요. 여기는 미국 캘리포니아의 한식 레스토랑. 최근 방영 중인 흑백 요리사 덕분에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는 미국인 사장님이 있습니다. 밀려드는 손님들 덕분에 직원들은 잠도 못 자고 재료 손질을 하면서 손님을 맞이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직원들은 힘든 기색 하나 없이 흑백 요리사 얘기를 하면서 콧노래를 흥얼거리고 있다는데요. 흑백 요리사가 공개 첫 주 넷플릭스 프로그램 비영어권 일 위를 차지한 데 이어 미국에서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사연을 자세히 들어보시죠. 그리고 잠깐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와 재미있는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 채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전 메이슨이라고 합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컵밥이란 한국식 패스트푸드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브랜드가 생소하실 텐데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컵밥은 서울 노량진의 학생식당에서 영감을 받았어요. 바쁜 와중에도 한 끼 제대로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들고 싶었거든요. 밥 위에 다양한 반찬과 고기, 잡채를 얹어 먹는 덮밥을 주메뉴로 하는 레스토랑입니다. 지금의 컵밥 프랜차이즈가 잘 되고 있지만 그동안 한국인 동업자 친구와 이런저런 사업을 많이 시도했었는데 항상 실패로 끝났었습니다. 정말 삽질이란 짓은 다 해본 것 같아요. 잘 될 것 같으면 경쟁사에 밀리고 열심히 하는데도 성과는 안 나오고 친구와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업 아이템을 찾아보자고 미국 전역을 돌아다녀 보기로 했었어요. 미국에서 가장 큰 음식 페스티벌이 열렸을 때였습니다. 컨벤션에 갔는데 정말 별의별 음식들이 다 있더라고요. 인도 음식, 타이 음식, 베트남 음식, 근데 한식만 없더라고요. 한국인 친구가 자존심이 무척 상한다고 했습니다. 왜 한식이 없지? 그때 사업 아이템을 한식으로 생각해보기 시작했습니다. 가격대가 있는 고급 레스토랑을 오픈하기는 자금이 없고 마땅히 떠오르는 사업 모델이 없던 찰나에 우연히 유타에서 푸드트럭을 판매하는 매장을 보게 된 거예요. 그 순간 결심했죠. 그날 저녁에 저희는 바로 트럭을 샀습니다. 너무 성급했나요? 아마도요. 하지만 계속 고민하다 보면 안 될 이유만 생각날 것 같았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저희들의 전재산을 투자한 트럭이 딱 눈앞에 있으니까 압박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푸드트럭에서 빠르게 만들 수 있는 한식 종류가 어떻게 있을까? 고민하다가 한국인 친구가 하나의 아이디어가 떠올랐다고 박수를 치더라고요. 그건 바로 노량진에서 유명한 컵밥이었습니다. 간단하면서도 빠르게 조리할 수 있고 밥 위에 올라갈 수 있는 토핑들이 무한하다는 것이 저희들을 가슴 뛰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메뉴를 개발을 하고 장사를 하러 미국 전역을 누비기 시작했어요.
첫 장사날 아웃도어 컨벤션에서 삼백 인분을 세 시간 만에 다 팔았습니다. 삼 일간 매출이 이천만 원이었죠. 그때는 정말 부자 됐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달콤하지 않았죠. 다른 장소에 가면 사람들이 전혀 오지 않았습니다. 옆 트럭에는 백 명씩 줄을 서는데 우리는 한 명, 두 명, 정말 우울하고 절망적이더라고요. 하지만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음식 맛은 탁월하다고 믿었거든요. 그래서 홍보하는 방법을 적극적으로 바꾸어 보기로 하고 우리만의 문화를 만들자라고 생각해서 손님들과 함께 노래 부르기 챌린지를 시작했죠. 제가 I say cup이라고 부르면 손님들은 You say 밥 이라고 말하는 식으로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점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고 저희 푸드트럭을 따라다니는 손님들도 생기기 시작하면서 어떤 날은 삼백 명까지 줄을 서는 날도 있었죠. 그러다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왔어요. 바로 샤크탱크라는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할 기회였죠. 아직도 그날을 생각하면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가능성 있는 사업 아이템을 소개하고 투자자를 찾는 프로그램인데 거기서 대박이 난 거예요. 출연 전날 잠도 못 잤어요. 내가 미쳤지 이런 데 나가서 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막상 나가보니 우리 음식을 맛본 심사위원들의 표정이 달라지더라고요. 그 순간 됐다 싶었어요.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마크 큐반이라는 투자자로부터 백만 달러의 투자를 받아냈고 사업을 키울 수 있게 됐죠. 그날 밤 흥분해서 잠도 못 잤어요. 꿈인지 생시인지 분간이 안 되더라고요. 지금은 미국 전역에 쉰다섯 개 매장이 있습니다. 특히 한인타운이나 대학가, 한국 문화가 인기 있는 곳에서 승승장구를 하고 있죠. 젊은 미국인들 사이에서 한국 문화가 광풍인 덕분에 재료가 일찍 소진돼서 문을 빨리 닫는 날도 많습니다. 처음엔 좋아서 어쩔 줄 몰랐는데 이제는 좀 걱정되기도 합니다. 제법 중소기업 정도의 회사라 직원을 관리하는 것이 정말 문제더라고요. 본사 직원들은 전문 경영관리자에게 넘겨서 수월하게 운영되고 있는데 반해 매장 직원 관리가 큰 골칫거리예요. 캘리포니아 지점만 해도 서른 명이 넘는 직원들, 그리고 늘어나는 알바생들 사람 다루는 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습니다. 얼마 전에는 중국인 직원 때문에 정말 난처한 일이 있었는데 그때를 생각하면 아직도 속이 답답하네요. 저희 매장은 매달 새로운 신제품을 출시를 위한 직원 회의를 합니다. 그리고 이번엔 전주 비빔밥을 만들기로 하고 회의를 시작했죠. 그 이유는 최근 넷플릭스의 흑백요리사 덕분에 알려진 전주 비빔밥을 신메뉴로 만들어달라는 고객들의 요청이 제일 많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미국 젊은이들 사이에서 흑백요리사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한국 음식이라고 표기만 해놔도 무조건 품절되는 상황이죠. 그렇게 회의를 진행하고 있던 중에 중국인 알바생 양리가 갑자기 손을 들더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저기 비빔밥은 메뉴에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순간 회의실이 조용해졌죠. 다들 양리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저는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왜 안 돼?
비빔밥은 우리 대표 메뉴 중 하나가 될 거야. 그런데 양리의 표정이 심각해지더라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비빔밥을 넣으려면 국적 표기를 중국으로 해야 해요. 순간 제 미소가 굳었어요. 이게 무슨 소리지? 싶었죠. 양리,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비빔밥은 한국 음식이야 라고 하자 양리가 자기 핸드폰을 꺼내더니 유튜브 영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 봐요. 이 중국 유튜버가 설명하는데 비빔밥은 원래 중국 음식이래요. 베끼기를 잘하는 한국이 가져간 거라고 말하더라고요. 속에서 화가 치밀어 올랐지만 최대한 침착하게 말했어요. 양리, 그건 잘못된 정보야. 비빔밥은 한국의 전통 음식이고 역사도 아주 깊어. 그런데 양리가 고개를 저으며 말하더라고요. 아니에요. 메이슨, 여기 다른 영상도 있어요. 보세요. 중국에서도 비슷한 음식을 먹어왔대요. 이제 다른 직원들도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한국계 직원인 지수가 참지 못하고 끼어들었죠. 야, 너 미쳤어? 비빔밥이 어떻게 중국 음식이야? 상황이 점점 격해지는 걸 느꼈어요. 저는 깊게 한숨을 쉬고 말했죠. 자, 모두 진정해요. 양리, 내 말은 잘 들었어. 하지만 내가 한국에 백 번은 넘게 다녀왔고 비빔밥의 역사에 대해서도 잘 알아. 비빔밥은 고려시대, 어쩌면 그보다 더 오래된 한국의 전통 음식이야. 전주라는 도시에는 비빔밥거리가 있을 정도로 한국 사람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아니 전 세계 사람들이 알고 있는 고유의 음식이야. 왜 너만 아니라고 하는 거지? 라고 하자 양리의 얼굴이 붉어졌어요. 하지만 여전히 고집을 부리더라고요. 하지만 메이슨, 이 영상들을 보면 이라고 대답을 하는 순간 저는 양리의 말을 부드럽게 끊었죠. 더 이상 듣고 있으려니 혈압이 오를 것 같더라고요. 양리의 유튜브 영상이 항상 정확한 건 아니야. 나는 내가 좀 더 폭넓게 알아봤으면 좋겠어. 한국 역사 자료도 찾아보고 다양한 소스를 확인해봐. 양리가 잠시 침묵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겠습니다. 제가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그 순간 회의실의 무거운 공기가 조금은 가벼워진 것 같았어요. 하지만 여전히 불편한 기운이 감돌았죠. 저는 모든 직원이 모여있는 회의실에서 실수를 한 양리에게 정확히 알려주고 싶었어요. 여긴 중국 같은 공산주의가 아니라 미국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결국 이렇게 말했죠. 여러분, 우리는 다양한 문화가 만나는 미국에서 일하고 있어요. 때로는 이런 오해가 생길 수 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서로 존중하고 배우려는 자세예요. 양리, 우리와 같이 일하고 싶으면 유튜버의 의견을 믿지 말고 꼭 자료를 더 찾아보고 본인만의 의견을 내세워줬으면 좋겠어. 회의가 끝나고 모두가 자리를 떠날 때 양리의 표정이 눈에 들어왔어요. 화가 잔뜩 난 얼굴은 여전히 붉었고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는 것 같았죠. 이거 큰일이겠구나 싶더라고요. 미국은 다양한 민족이 어우러져 사는 곳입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의 문화를 비하하거나 얕잡아보는 발언은 정말 금기예요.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은 보통 무식하다고 여겨져서 주변 사람들이 멀리하죠. 양리가 무작정 비빔밥을 중국 문화라고 우기는 태도에 실망이 컸어요. 직원 교육을 다시 해야 하나?
하는 고민도 들었죠. 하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흑백요리사의 엄청난 인기 때문에 가게 앞에는 손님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고 온라인에선 신메뉴에 대한 고객들의 의견들로 도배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 직원 교육은 잠시 미뤄둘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죠. 이대로 넘어가도 될까? 하는 생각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이 일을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한국 음식의 유래를 메뉴판에 남겨 역사적인 사실이 왜곡되는 일을 조금이라도 막아야겠다고 판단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가게 문을 열기 전 직원들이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주방에서 지수, 마이크, 리사 세 명이 모여 이야기를 나누고 있더라고요. 저는 모여있는 직원들에게 다음번 전체 회의 때 메뉴판에 음식의 유래를 넣어보는 걸 얘기를 나눠보기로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직원들도 충분히 공감을 하더라고요. 중국 유튜버가 한국의 음식을 마구잡이식으로 왜곡하는 걸 보고 다들 화가 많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을 사랑해주고 저를 따라주는 직원들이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제서야 조금이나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그리고 지수가 흥분된 목소리로 흑백요리사를 봤냐며 말문을 열었어요. 야, 어제 흑백요리사 봤어? 안유성 셰프 칼솜씨 미쳤더라. 광어를 해체하는데 진짜 레이저로 자른 것 같았어. 마이크가 고개를 끄덕이며 거들었죠. 맞아, 나도 봤어. 근데 에드워드 권 셰프도 대단하더라. 가리비랑 관자 손질하는 거 봤어? 하나하나 냄새 맡으면서 신선도 체크하는 거. 완전 프로야. 리사가 웃으며 말했어요. 둘 다 대단하지. 근데 나는 급식대가랑 이모카세가 제일 인상 깊었어. 특히 백 명 팀전에서 보여준 실력은 정말 대단했지. 급식대가는 칠백 명 급식 만들던 경험으로 백 명 요리를 혼자 해낸 거야. 지수가 눈을 동그랗게 뜨며 말했어요. 맞다. 그 장면 진짜 소름 돋더라. 이 라운드에서 골뱅이로 닭볶음탕 만들어서 미슐랭 셰프와 백종원을 감탄시킨 것도 대박이었고 마이크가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어요. 그래, 근데 나는 백수저 셰프들의 솜씨도 대단하다고 봐. 광어, 관자, 섬, 대파채, 미역까지 한 시간도 안 돼서 준비하는 거 보고 입이 떡 벌어졌지. 리사가 의견을 냈어요. 나는 이 프로그램이 다른 요리 프로그램과 달라서 좋아. 자극적인 연출 없이 순수하게 요리 실력으로만 승부를 겨루잖아. 요리의 본질에 집중하는 게 감동적이야. 지수가 동의했어요. 맞아, 나도 그 점이 좋아. 특히 블라인드 심사로 백수저, 흑수저 일 대일 대결을 하는 방식이 공평해 보여. 실력으로만 평가받는 거지. 마이크가 생각에 잠겨 말했습니다. 그리고 심사위원들도 정말 좋더라. 안성재 셰프는 미슐랭 쓰리스타 셰프답게 정말 세세한 부분까지 평가하고 백종원 선생님은 대중적인 맛에 초점을 맞추고 이둘의 의견 충돌이 프로그램을 더 재밌게 만드는 것 같아. 리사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맞아, 전문성과 대중성의 균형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 그리고 백종원 선생님이 따뜻하게 조언해주시는 모습이 너무 멋졌어. 요리의 본질인 맛을 중요하게 여기시잖아. 지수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그런데 말이야, 이 프로그램 덕분에 우리 가게가 너무 바빠졌어. 어제도 재료를 더 준비하지 못해서 손님들이 그냥 돌아갔어. 그리고 손님들이 한식에 대해 더 많이 물어보는 것 같더라. 마이크가 동의하며 맞아, 나도 느꼈어. 손님들이 흑백요리사에 나온 요리에 대해 물어보기도 하고 한국 요리에 대한 관심이 훨씬 높아진 것 같아. 세 사람의 대화를 들으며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한국 음식 프로그램을 보며 신이 난 직원들의 모습이 너무 귀여웠거든요. 게다가 바빠진 가게를 위해 열심히 일해주는 모습을 보니 정말 고마웠죠. 순간 머릿속에 번뜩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얘들아, 이번 바쁜 시즌이 끝나면 전 직원 한국 여행 어때? 제 입에서 나온 말에 저도 놀랐습니다. 너무 즉흥적인 결정이었죠. 하지만 직원들의 환호성을 듣자 미소가 절로 나왔어요. 그때 양리가 출근했죠. 다른 직원들이 흥분된 목소리로 한국 여행 소식을 전하는데 양리의 표정이 굳더라고요. 메이슨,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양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무실로 들어가자 양리가 말을 꺼냈어요. 죄송하지만 저는 한국 여행에 참여하지 않겠습니다. 왜? 무슨 일 있어? 제가 물었죠. 그러자 양리가 한국은 위험한 나라잖아요. 북한과 전쟁도 끝나지 않았어요. 라고 대답하는데 저는 어이가 없었죠. 순간 화가 치밀었지만 참으려 노력했어요. 양리, 그건 오해야. 한국은 안전한 나라야. 오히려 관광객들에게 인기 많은 곳이라고 말했죠. 하지만 양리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에요. 메이슨, 제가 본 영상에서는 이라고 대답하는데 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런 편견이 어디서 왔는지 궁금했지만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죠. 양리, 넌 우리 가게에서 한국 음식을 만들고 있어. 그 나라의 문화를 직접 경험해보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잖아. 이건 좋은 기회야 라고 하자 양리의 표정이 흔들리는 걸 봤어요. 저는 계속 말을 이어갔죠. 우리 함께 가서 한국의 진짜 모습을 봐보자. 내가 걱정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는 걸 직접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잠시 침묵이 흐른 후 그리고 양리가 조심스레 입을 열었죠. 알겠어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 대화를 마치고 나오면서 저는 문화적 편견을 깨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팀워크에 방해되는 직원은 정리해야 하는 게 옳은 판단이겠지만 그냥 해고한다고 하면 양리의 인식을 평생 바꿀 수가 없잖아요. 저는 꼭 그의 생각을 바꾸고 싶었습니다. 이런 말썽거리 직원이 있는가 하면 보석 같은 직원도 있죠. 그래서 지수같이 성실한 한국인 친구들 보면 정말 힘이 납니다. 얼마 전 일인데 어떤 손님이 덮밥 자체가 마음에 안 든다고 불평하더라고요. 이 투명한 면은 뭐예요? 먹기 싫은데 하면서 말이죠. 솔직히 그 순간 그냥 환불을 해주고 보내야겠다 싶었습니다. 근데 지수가 나서더니 능숙하게 대응을 하더라고요. 지수가 손님한테 다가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손님, 이 면은 당면이라고 해요.
고구마 전분으로 만든 건강식품이에요. 칼로리도 낮고 소화도 잘 돼서 다이어트 중인 분들도 많이 찾으신답니다. 한국에서 가져온 재료로 만든 음식이니 믿고 먹어보세요. 듣다 보니 제가 다 놀랐습니다. 결국 손님이 그렇군요. 몰랐네요. 한 번 더 먹어볼게요 하더라고요. 그 순간 이 애 정말 대단하구나 싶었죠. 그뿐이겠어요? 지난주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신입 알바생이 주문을 잘못 받아서 난리가 났어요. 손님은 화가 나 있고 주방은 엉망이 됐죠. 그때 지수가 나서더니 손님한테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실수했네요. 새로 만들어드리는 동안 이 김치전 먹어보세요. 제가 특별히 만든 거예요 하고 말하는 거예요. 손님의 표정이 금세 풀어지는 광경을 봤습니다. 나중에 그 손님이 김치전이 정말 맛있었어요. 다음엔 이것도 주문할게요 하고 가시더라고요. 개인주의가 심한 미국에선 이런 거 보기 힘들어요. 여기 사람들은 대부분 내 일만 하면 돼. 손님을 관리하는 것은 매니저의 몫이니 난 빠질 거야. 주문만 받기로 계약되어 있으니깐 하며 손님들의 화를 돋구게 만들 때가 더 많죠. 근데 지수는 달라요. 한국 특유의 정을 보여주는데 그게 정말 감동적입니다. 가끔 이렇게 백 명의 직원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 하는 직원은 어떻게 다 한국인이지? 어떻게 저런 센스와 에너지가 나오는 걸까? 하고 말이죠. 한국을 좋아하는 제가 지수 보면 더 큰 애정이 생깁니다. 그에 통해 한국 문화의 진짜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동업자 친구에게도 항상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국을 알게 해주고 저를 성공시켜 주었으니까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지금의 컵밥 캘리포니아 지점도 처음부터 잘 풀린 건 아니에요. 가게 문을 열고 나서 삼 개월 동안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손님이 거의 없어서 매일 밤 고민의 연속이었죠. 전략이 잘못된 걸까? 우리 메뉴가 이곳 사람들의 입맛에 안 맞는 걸까? 이런 생각으로 밤새 뒤척이던 어느 날 지수가 제 사무실로 찾아왔어요. 눈이 반짝이는 걸 보니 뭔가 아이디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사장님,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에스엔에스 마케팅이랑 길거리 시식회를 해보는 거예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지수의 열정에 못 이겨 한번 해보기로 했죠. 그게 대박이 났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우리 음식 사진을 올리고 해시태그를 달았더니 반응이 폭발적이었어요. 한국거리 음식, 컵밥 이런 태그들이 사람들의 관심을 끌더라고요. 그리고 주말마다 가게 앞에서 작은 시식회를 열었는데 이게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죠. 와, 이거 정말 맛있어요. 한국에서 먹던 맛이에요. 이렇게 편하게 한식을 먹을 수 있다니 신기해요. 이런 반응들이 하나둘 늘어나면서 손님들도 늘어나기 시작했죠. 지금의 성공은 직원들과 함께 고비들을 넘어서 온 거랍니다. 사업은 사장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 직원의 실력이 높아지면 자연스럽게 회사가 성장한다고 믿습니다. 저와 동업자 친구는 지수 같은 직원들을 귀하게 여기는 이유이죠. 컵밥을 시작할 때는 정말 큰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전 세계에 한식을 알리겠다고 큰 소리쳤죠. 근데 지금 와서 보니 제가 오히려 한국 문화의 수혜자가 된 것 같아요.
어제는 한 미국인 손님이 고추장 불고기 컵밥을 먹다가 갑자기 눈시울이 붉어지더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거 한국에서 먹던 거랑 너무 똑같아요. 한국 여행 다녀온 뒤로 계속 먹고 싶었는데 여기서 먹게 되다니 너무 고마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눈에도 눈물이 고이더라고요. 우리가 만든 음식으로 누군가의 추억을 되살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동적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순간들이 있어서 힘든 시기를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바쁜 시즌을 보내고 나서 직원들과 함께 한국 여행을 가기로 약속했습니다. 한국의 진짜 맛, 문화를 직접 체험하고 오면 더 좋은 음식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벌써부터 너무 설레네요. 지수가 사장님, 저희가 직접 만든 비빔밥으로 서울 한복판에서 길거리 이벤트 해요 라고 제안을 하는데 포상휴가로 가는 여행에서도 이런 아이디어를 내다니 정말 대단하죠. 사실 지수를 보고 있으면 가끔 미래가 보여요. 흑백요리사에 나오는 고수들처럼 언젠가는 대단한 프로그램에 나와서 멋지게 성공하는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그때가 오면 제가 무조건 지원해주고 싶어요. 지수뿐만 아니라 우리 직원들 모두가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을 보면 정말로 뿌듯할 것 같습니다. 마이크는 요리 학교에 다니면서 일하고 있고 제시카는 한국어를 열심히 배우고 있죠. 이런 직원들이 있어서 우리 가게가 날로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국 여행을 통해 더 많은 영감을 얻고 싶어요. 서울의 길거리 음식부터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까지 다양한 맛을 경험하고 돌아오고 싶지만 지금의 한국 셰프들의 인기로는 예약이 불가능할 것 같아 무섭네요. 가끔 대한민국 만세, 한류 만세 외치고 싶을 정도로 한국이 자랑스럽습니다. 이런 마음 갖게 해준 모든 분들, 특히 가족 같은 직원들, 우리 음식 좋아해주시는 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엘에이 오시면 꼭 컵밥 들러주세요. 진짜 한국의 맛, 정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지수가 특별히 만든 처음 온 손님들에게 환영의 의미를 담은 익살스러운 댄스를 보여드립니다. 이제 가게 문 열 시간이네요. 오늘도 열심히 일해야겠습니다. 긴 얘기 들어줘서 정말 고마워요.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오늘 메이슨 씨의 사연을 통해 흑백 요리사라는 한국 프로그램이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게 되었네요. 직원 관리가 가장 어렵다고 하는 메이슨 씨의 사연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양한 시각과 생각을 나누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으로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오늘도 감동 충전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